191m 나가요. 안녕하십니까, 골넌디입니다. 자, 오늘 리뷰드릴 모델 미즈노 부릉부릉 저기 뭐야 <laughs> 미즈노 925 포지드 아이언 되겠습니다. 생긴 거 한번 보시죠. 925 포지드 모델이에요. 미즈노스럽죠? 자, 글씨 7번 글씨 어때요? 여기 보면 미즈노스럽죠? 예, 아유, 아주 미즈노스러워요. 자, 미즈노의 그 새로운 2년마다 얘네들이 나와요. 921, 923, 925 뭐 이런 식으로 이제 927, 929까지 나가고 계속. 왜 근데 앞에 9는 뭐예요? 뭔 의미인지 모르겠네. 뭐 어쨌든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 미즈노 채가 저는 일본 채라고 보이지만 미즈노도 이제 일본에서 안 만들기 시작했죠. 어디로 갔다? 중국으로 갔다. 그래서 모든 채는 거의 다 이제 중국에서 99.999% 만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중국으로 가서 만든다는 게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일본에서 못 만드니까 그래요. 일본에서 만든 게 좋을 것 같죠. 그렇지 않아요? 자, 어쨌든 이 클럽을 제가 지금서부터 이제 판매 페이지의 내용들을 쓱 훑어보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읽어보겠습니다. 자, 이미지 이렇게 나와 있고요. 모델이 그렇게 뭐 못생기거나 그러지는 않은 것 같아요. 괜찮잖아요. 그죠? 자, 미즈노 단조 아이언 사상 최고의 반발력. 아니 이거 반발, 아이언이 반발하면 뭐 할 거요? 멀리 가면 뭐 할 거요? Full groove GW SW, 그러니까 플라인을 사용했다는 거죠. 이게 뭐 다 그래요 원래. 예. 4에서 7까지, 그 다음에 grain flow forged HD, SCM 420 chromoly 그 쇠를 사용했다고 하는 거고, 그 뒤에 붙어 있는 건 스테인리스 스틸 SUS 432를 썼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마 제가 봤을 때는 무게를 뒤에다가 배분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이게 하나, 두 개, 두 개, 이게 그러니까 단조가 아니라 주조인데 two-piece 구조를 가졌다는 거예요. Two-piece 구조인지 three-piece 구조인지 제가 완전히 다 뜯어보지 않는 이상 모르겠네요. 뭐 어찌됐든 신구조를 채용하여 단조 아이언 역사상 최고의 반발력을, 이미 이거는 단조가 아니야 새끼들아. 이거 이렇게 만들어 놓고 무슨 단조 아이언이라게. 이미 뒤에다가 이렇게 배지를 붙여놓은 이상 이건 단조가 아닌 거요. 페이스가 단조라는 건가? 뭐 페이스만 단조여도 여러분들 그거를 단조라고 이야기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뭐 설계가 어쩌고 해갖고 마이크로 슬롯 구조에는 불가능했던 복잡한 얇은 페이스 설계가 가능. 이는 PXG랑 똑같이 가네 이거. 초고속 area 확대 뭐 어쩌고 합니다. 뭐야, 고초속은 뭐야? 초고속이 아니구나. 내가 지금 잘못 읽은 거지. 고초속 area 확대, 고초속, 초고속, 고초속 뭐 서로 다른 건가요? 리딩 엣지의 cavity 부분이 힌지 역할을 하며 페이스와 솔이 동시에 변형되어 반발 성능을 향상시킨다. 1.5mm로 가장 얇은 부분이 뭐 어쩌고 합니다. 그러니까 SCM 420, 430이라고 그랬나? 420이라고 그랬나? 자, 요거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약간 좀 중탄소강이거든요. 그러니까 내마모성, 쇠가 좀 잘 닳지 않고요. 조금 더 그 강도가 좋은 그런 모델이라고 보면 되는 건데, 뭐 말장난인 거죠. 4140도 뭐 비슷하고요. 뭐 거의 다 비슷비슷한 거예요. 스테인레스강, 쇠 다 그 탄소 얼만큼 더 집어넣냐 마냐 딱 그 차이인데, 일반 골퍼분들이 잘 못 알아들으니까 그냥 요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 같긴 한데요. 그렇게 뭐 아, 쇠가 뭐 이렇게 해갖고 뭐 엄청 뭐 대단하게 만들었나 보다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고 착각하실 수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자, flying groove SW, GW를 flying groove를 했다. 요거는 뭐 하는 거 뭐 문제 됩니까? 그냥 마감 수준에서 라인만 하나 더 그으면 되는 건데 별 게 없죠. 일반 그루브 설계 대비 그루브가 126% 면적이 증가된대요. 개 똥 싸는 소리 좀 하지 마십시오. 내가 미즈노 나 싫어하지 않거든요. 아, 미즈노를 내가 싫어하지 않고요. 미즈노는 아이언 잘 만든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그 126%의 면적이 증가된다는 개 똥 싸는 소리 좀 하지 마십시오. 무슨, 아, 그러면은 거기까지 이렇게 늘어나 있으면 그럼 아이언 헤드 이만하게 만들어. 그러면 1000% 늘어나게. 이 뭐 끝에 맞는다고 그게 제대로 맞을 것 같아? 제대로 스핀이 먹을 것 같아? 그렇지 않는 거 알면서 꼭 이 판매 페이지에 이렇게 꼭 거짓말을 꼭 이렇게 그 사운드바 음압을 컨트롤한다. 하다 뭐 TPE 열 가소성 엘라스토머로 복합한 EF 배지로 뒤에 배지 붙여놓은 거거든요. 고주파 영역의 음압을 억제했다. 그게 아유 진짜 씨. 뭐 어쨌든 이 7번이 로프트 30도, lie각이 62도, 솔이 5도 정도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바운스의 그 도수가 5도라는 거죠. FP는 3.4라고 하는데 FP가 3.4, FP 3.4 넘는 것 같거든요. FP 3.4가 조금 넘는 것 같긴 한데 일단 봅시다. 그리고 여기에 사용된 그 샤프트가 NS 프로 950 네오는 아니고요. 그냥 950 신형 950인 것 같고요. 950H, HT 같은 경우에는 37.25인치의 스윙 웨이트는 D0에서 D2까지 이 R과 SR과 S에 따라 조금 달라진다. 이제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고요. 지금 이 사용하는 게 950이기 때문에 저 정보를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별도 특별 주문이 가능한 모델들도 있어요. 8아이언 구성, 7아이언 구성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고요. 8번서부터 그 웨지 S까지는 S25C를 사용했다고 하고요. 4에서 7번까지는 SCM 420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서로 철이 다른 거예요. 그립은 MCC를 장착해 놓은 것 같고요. 그립 잘 껴놨어요. 그립도 잘 껴놨고 마감도 괜찮아요. 리밍도 좀 잘 해놨고요. 확실히 미즈노 애들이 좀 잘 만들긴 하는데 이제 어디서 만들었는지 전반적으로 좀 다 훑어보긴 해야겠네요. 자, 그래서 저희가 측정한 수치는 지금 다음과 같습니다. 로프트는 31.5도, lie각이 62도, 스윙 웨이트는 D0, 길이는 37.1, 37.25가 거의 맞는 것 같아요. CPM은 315, 관성 모멘트는 2769. 관성 모멘트가 조금 더 나온다. 총중량이 417g.
무게가 조금, 샤프트 무게가 조금은 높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클럽의 관성 모멘트 값이 조금 높고 그런 것 같아요. 뭐 이 정도면 굉장히 그 제시한 그 값에 되게 잘 맞힌 그런 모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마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그냥 미즈노스러워요. 여러분들 항상 얘기하지만 미즈노는 미즈노스럽습니다. 자, 그래서 미즈노의 장점이 뭐냐면 미즈노 클럽을 판매하는 곳에 가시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키트, 피팅 키트가 따로 이렇게 마련되어 있는데 거기에서 다양한 샤프트를 아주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본인에게 맞는 그런 샤프트를 충분히 찾을 수 있죠. 저는 개인적으로는 모든 그 국내에 들어와 있는 피팅 회사들, 그러니까 피팅이라기보다는 기성체 만드는 회사들 중에 미즈노가 그런 부분들은 가장 잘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왜냐하면 아주 과거서부터 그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축적된 데이터도 굉장히 많고 축적된 그 샤프트들 그런 내용들도 굉장히 많고요. 그래서 저는 미즈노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잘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요 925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 925 포지드가 따로 나왔지만 925 핫메탈, 뜨거워, <laughs> 핫메탈 있고 핫메탈 프로 있더라고요. 저거를 제가 봤을 때는 요 세 개를 동시에 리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왜 그렇게 제가 리뷰를 동시에 해야 되냐면 귀찮아요. 이 세 개를 언제 하나하나 하고 있습니까? 그래갖고 이제 요거 한꺼번에 다 한번 리뷰를 해볼 예정이고요. 지금서부터 공을 칠 건데 샤프트가 약하기 때문에 지금 보자. 얘는 헤드가, 잠깐만요. 얘는 헤드가 조금 덮이려고 하는 습성이 좀 있기 때문에 그냥 제가 치는 대로 치면 반드시 갈 것 같네요. 라이각이 아까 몇 도였지? 까먹었다. 라이각도 뭐 전반적으로 그렇고 그냥 치면 치는 대로 그냥 나갈 것 같아요. 한번 쳐볼게요. 편안하게. 에이크. 토에 맞고 살짝 우측이요. 자, 다시 한번. 소리가 왜 이러냐 이거. 다시 한번 더. 왜 자꾸 우측 가냐 이거. 샤프트 또 약해갖고 또 스피드 얼마나 줄이라고. 스피드 얼마나 줄여서 치라고. 스피드 35까지만 줄여볼게요. 에휴, 이렇게 살살 줄여야 되는 거요? 이 살살 줄여야 맞을 거요? 36.5 더 줄여야겠는데? 아유, 속도 줄여놓으니까 공이 또 잘 맞기 시작하네요. 샤프트가 아주 알맞게 들어오고 있어요. 근데 타감이, 요즘 타감 되게 다 좋네. <laughs> 타감이 이게 다 좋네. 살살 톡톡 치니까 너무 좋은 거 있죠? 제가 조금 더 살살, 탄도 좀 낮춰서 살살 쳐볼게요.
아, 타감 너무 좋은 거 있죠? 미즈노가 이거 괜찮은데요? 지금 헤드 스피드를 더 계속 끌어내릴 건데, 야, 괜찮은데요? 타감 괜찮아요. 요번에는 제가 치는 그냥 일반 스타일로 쳐볼게요. 그냥 치는 스타일로. 괜찮은데? 제가 지금 치는 타법으로, 리뷰용 말고 제가 치는 타법으로 치니까 조금 더 난데요, 이게. 괜찮은데요? 타감 괜찮아요. 방향도 괜찮고 전반적으로 다 괜찮네요. 오호, 보자. 그러면 핫메탈을 한번 리뷰해 볼까요? 30도, 62도 어쩌고. 관성 모멘트 너무 높은 아닌데? 그 왜 950 써놓고 관성 모멘트 왜 이렇게 높냐 이거? 요거는 헤드가 조금 더 떨어질 수도 있겠어요. 30도에 62도, swing weight D 1.4에 길이는 37.25인치에 CPM 299, 되게 약해요. 관성 모멘트가 높은데 CPM이 이렇게 약하면 헤드가 벌렁벌렁 된다는 얘기거든요. 뭐 좋아요. 핫메탈은 어떻게 만들었나, 어떤 타감인가 한번 볼까요? 제가 치는 타법으로 칠게요. 그거 잘 맞는데요, 이거? 근데 원래 못 버텨야 되는데, 샤프트가. 샤프트가 원래 못 버텨야 되는데 버틴다. 아, 얘는 좀 중공구조에 아주 확실한 중공구조의 맛이 나요. 오호? 재밌는데? 좀 한번 조금 속도 조금만 내볼게요. 아, 얘래, 이씨야. 속도 조금 냈다고 그냥. <laughs> 속도 조금 냈다고 그냥 벌렁벌렁 대면서 저런 개슬라이스. 저 씨에 저 옆에 클럽하우스 왔는 거예요. 저 정도면. 다시 그냥 툭 쳐볼게요. 다시. 아, 툭 쳐야 돼. 툭 쳐야 돼. 세게 치면 안 돼요. 괜찮은데요? 핫메탈도 나쁘진 않네요. 근데 topline이 너무 두꺼워. 괜찮아요. 이거는 주조의 맛이 좀 더 나요. 핫메탈은 주조의 느낌이 훨씬 더 많이 나요. 그러면 핫메탈 프로. 근데 프로라는 말이 들어가면 로프트가 조금 더 높아지지 않나? 뭐 어쨌든 29도에 lie각 61.5도, swing weight D 0.3, 길이는 37.2, 세 개가 다 동일한 것 같아요. CPM은 314. 같은 샤프트를 꽂아놓고 왜 다 다르냐? 관성 모멘트 2766 괜찮아요. 413g이니까 요것은 950에 꽂아놓은 헤드가 정상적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 핫메탈은 대가리가 왜 무거운 건가? 뭔지를 모르겠네요. 왜 그러는 건지 모르겠네. 요건 핫메탈 프로 29도니까 170m는 그냥 편안하게 갈 것 같아요. 세게 치지 않아도 편안하게 갈 것 같다는 얘기예요. 확실히 로프트가 낮으니까 스매시 팩터 값이 높아지네요. 툭 쳐볼게요. 어? 요거 느낌 이상한데?
다시. 뭐 이상한데요, 이거? 다시. 이상한데, 이거 느낌이? 훅 그립을 잡고 한번 해볼게요. 지금 훅 그립 잡고 쳤거든요. 봅시다. 40.5에 191m 나가요. 29도라 그런가 봐요. 너무 멀리 가는 거 아닙니까, 이거? 아이고, 옌병 지랄을 했더니, 아씨, 200m 갈 것 같은데, 샤프트만 맞으면 갈 것 같은데, 그죠? <laughs> 자, 이쪽에는 골넌디가 운영하는 피팅샵 직영점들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메뉴에 저기 뭐야, 그 전라도 광주점, 창원점, 남양주점, 안성점입니다. 골넌디가 교육해드리고, 굉장히 또 착해. 그분들이 여기 다 이제 포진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골프 치시다가 뭐 안 되는 거 있으면 오셔갖고, 아이, 좀 저 클럽 나하고 맞는지 좀 확인 좀 해주십시오. 뭐 이러면서 이제, 좀 질문도 좀 하고, 그렇게 해갖고 이제 클럽 피팅도 좀 받으시고, 그렇게 해서 조금 편안한 골프 되실 수 있게 저희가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 언제라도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골넌디 장갑 새로 나왔으니까 이거 컬러인데 컬러는 조금 있어야 돼요. 흰색 판매하거든요. 그래갖고 흰색은 저기 이 영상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구매 링크 있으니까 그쪽 클릭하셔서 많은 구매 부탁드립니다. 자, 라스트 코멘트. 저기 미즈노 925 모델은, 아, 이게 핫메탈 프로 이거 갖고 보면 안 되겠다. 아, 나 저거 되게 별로네. 아, 저 핫메탈 시리즈는 왜 이렇게 진짜 왜 이렇게 싫은지 모르겠네. 저는 핫메탈 시리즈를 굳이 어떤 사람을 저기 타겟층으로 해서 나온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 저런 거 그냥 다 때려치고 그냥 925 요 포지드 모델 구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 925 포지드 모델이 그냥 그나마 제일 나아요. 위에서 봤을 때, 밑에서 봤을 때, 모든 면으로 봤을 때 그냥 925 포지드가 훨씬 나아요. 얘는 헤드가 좀 많이 돌려고 들 거고, 이건 제가 장담하는데 이 모델 구입하면 초심자분이 처음에 골프 시작했을 때 구입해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중상급자의 상급자로 넘어가기 직전까지 쓰셔도 아무 지장 없는 그런 헤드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그래서 그냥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923도 좀 저렴하고 921도 포지드가 저렴할 것 같긴 한데 뭐 알아서 뭐 구매하시면 되는데요. 요거 금액이 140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저는 미즈노가 합리적인 금액을 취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굉장히 기성체 클럽들 중에 좀 상당히 그 높은 수준의 마감 퀄리티를 갖고 있고, 타감도 그냥 중간에서 좀 윗단계 정도라고 볼 수 있어서 저는 미즈노 클럽을 구입하시는 걸 저는 강력하게 좀 추천을 드리는 편이에요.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고 미즈노가 아무래도 골프에서 또 역사도 또 오래되기도 했고요. 얘네들 잘 만듭니다. 만드는데 디자인이 그냥 쭉 이렇게 나열해 놓으면 그냥 다 똑같아. 그냥 비슷비슷해요. 유행도 많이 안 타고 그냥 그냥 쓸만한, 매년 뭐 신기술이라고 해갖고 갖다 놓긴 하는데 뭐 그런 것들이 뭐 어마어마한 여러분들의 그런 골프 인생을 변화시킬 만한 그런 기술들이 절대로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냥 편안하게 그냥 구입하시고 싶으신 거 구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925 그냥 쓸만하네요. 괜찮아요. 여러분들 구매하시는데 금액도 그렇고 뭐 전반적으로 다 괜찮아요. 구매하셔서 욕먹을 모델 절대 아닙니다. 자, 이상 골넌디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골넌디 이만 물러갑니다. 충성.